여러분, 내일의 운세가 평범하지 않습니다. 괜찮다고 방심하다가도 갑자기 발목을 잡히는 날이에요.
What?
그래서 특히 주의해야 할 띠가 있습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내일의 중요한 운세 이야기 들어가 보시죠. 10월 4일은 에너지의 흐름이 들쭉날쭉하면서 체력과 집중력이 동시에 흔들릴 수 있는 날이에요. 작은 피로를 무시하다가 큰 컨디션 난조로 이어질 수도 있고 약속이나 일정에서 실수가 발생할 가능성도 큽니다. 특히 운전이나 이동 중에는 순간 방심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. 평소보다 더 여유 있게 움직이고 무리하지 않는 게 현명합니다. 그렇다면 이런 불안정한 기운을 가장 크게 받는 띠는 바로 돼지띠입니다. 돼지띠 분들은 오늘은 과욕보다는 휴식을, 무리한 계획보다는 안전한 일상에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. 내일은 또 새로운 흐름이 열리니 구독 눌러두시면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.